자, 하여튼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호이 스팀 페이지입니다. 하츠오브아이언 포 같은 경우는 구매를 스팀에서 할 수 있고요. 아니면 이제 다이렉트 게임즈, 뭐 기타 뭐 해외 사이트들 구매할 때는 많아요. 근데 추천드린 거는 스팀, 다이렉트 게임즈 요거 두 개 추천하고요. 그 둘 중에 추천하는 게 다이렉트 게임즈입니다. 일단 호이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게 설명이 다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뉴비분들이 구매하시기에는 되게 힘들어요. 이게 어떠한 디엘씨가 들어가 있고 뭐 어떠한 구성품인지 이걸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한글로 봐도 헷갈리는데 이 영어로 보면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헷갈리거든요. 팩을 뭘 사야 되는지 본편이 뭔지 모른단 말이야. 그래서 영어가 안 되시는 분들, 그러니까 번역기를 돌리는 것도 모르는 분들, 이런 분들은 그냥 다이렉트 게임즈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게 제일 편해요. 근데 이제 모르는 분들도 있고 굳이 또 스팀에서 구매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, 스팀 기준으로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스팀 보시면 이제 메뉴에 있는 거, 자, 요거 보이시죠? 제일 싸 보이는 거. 자, 요게 한 칠십오 퍼센트 할인 들어가 있는데 이거 다이렉트 게임즈 한 팔십 퍼센트 하고 있거든요. 아, 이거 비싼 겁니다. 자, 이게 사관생도팩이에요. 호이의 가장 기본적인 어, 그러니까 몸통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DLC 다 빼고 진짜 기본적인 거. 그게 요거예요. 사관생도팩 번역해 보시면. 그래서 이제 기본 게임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요 사관생도팩만 구매하시면 됩니다. DLC 안 사도 되고요. 근데 요걸로 이제 부족하다, 음, 뭐 본인이 이제 DLC 좀 사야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, 자, 아래쪽에 팩이 한 세 개 정도 있는데, 자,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Starter Pack입니다. 자, 꾸러미를 봐야겠죠. 자, Starter Pack 구성품을 보시면 일단 본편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죽음 혹은 불명예, 그 다음에 Together for Victory, Waking the Tiger, 요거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게 가장 기본적인 팩이에요. 뭐 제가 개인적으로 어, 죽음 혹은 불명예, 이거 영연방 이거는 추천 잘 안 해요. 왜냐면 이게 초창기에 나온 디엘씨고 기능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, 그 다음 중점이 매력적이나 물어본다면 좀 애매하긴 하거든요. 추천 잘 안 하는데, 근데 이거를 해야 되는 이유? 어, 그걸 얘기해 본다면 요게 이제 아주 필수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없으면 나중에 꼭 사게 되는 이게 그런 디엘씨이기 때문에 결국엔 사야 돼가지고 요게 이제 들어가 있는 Starter Pack이 나쁘지 않습니다. 게다가 이제 Waking the Tiger 같은 경우는 어, 군대 패치, 그러니까 장군의 뭐 특성, 그 다음에 뭐 스킬 트리 요걸 또 오픈시켜주기 때문에 이게 또 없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가장 혜자입니다. Waking the Tiger DLC 구매 순위 중에서 한 일 위 정도 되는.
어, 그런 해자 디엘씨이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뭐 이제 기본 기능 들어간 죽음은 불명예 경연방 이거는 이제 꼭 사야 된다. 뭐 그래가지고 Starter Pack 정도는 저는 괜찮다고 봐요. 뭐 스팀에서 나쁘지 않은 꾸러미. 근데 할인율 보시면 조금 비쌉니다. 이거 다이렉트 게임즈보다 좀 비싸요. 뭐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. 이게 맨더건, 그 다음에 탱더건 최근에 나온 거 있죠. 노스텝백. 그거 두 개 같은 경우는 이제 호불호가 좀 있어가지고 뉴비분들이 바로 사기에는 좀 애매하거든. 그래서 요게 들어가 있는 요 꾸러미는 어, 추천 잘 안합니다. 첩보도 좀 호불호 갈리고요. 요것도 좀 별로인 것 같고. 그래가지고 요 팩은 추천 안함. Starter Pack 이거 따로 사고 그 다음 본인 해보다가 부족한 디엘씨가 있다. 이제 그러면 그 DLC 사면 되는 거지. 굳이 꾸러미를 한 번에 사기에는 좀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추천 안 해요. 근데 뭐 돈이 썩어난다고 하신다면 Ultimate 요거 사시는 것도 괜찮, 괜찮습니다. 근데 요 팩 같은 경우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... 좀 애매한 게 잡 디엘씨가 다 들어가 있어요. 연설팩이었나? 뭐 붙어 해가지고 뭐 기갑 스킨팩. 아, 이게 뉴비들은 딱히 필요 없거든요. 근데 이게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, 이건 진짜 후구팩이라 볼만할 것 같은데 뭐 돈이 진짜 많으시다면 그냥 이거 구매하시고요. 다 사실 거라면 뭐 요거 구매하고 이제 최근에 나온 노스텝백 DLC 그것만 사시면 다 들어갈 겁니다. 어, 그러면 돼요. 네, 후구분들은 <laughs> 그렇게 구매하시면 됨. 자, 여기 뭐 사기 사이트 아니고 그냥 유통업체입니다. 씨디키 이렇게 파는 업체라 가지고 뭐 사기 그런 거 아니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돼요. 어, 그런 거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여기 파는 거는 씨디키를 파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사고 스팀에 등록하시면 스팀에서 사는 거랑 차이가 없습니다. 똑같아요. 그냥 구매처가 다를 뿐이야. 어, 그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보시면 할인율이 더 높아요. 아까 스팀 같은 경우는 뭐 사관생도 백칠십오 퍼센트 할인이었나? 여기는 팔십이 퍼센트예요. 훨씬 싸죠. 오십오 퍼센트. 아까 꾸러미팩 얼마였어? 할인이 오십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오십 넘습니다. 육십삼, 뭐 오십육. 이게 훨씬 낫단 말이야. 자, 클릭해보시면 다 나와요. 게임이 어떠한 기능이 추가되고 그 다음 본편에 뭐 어떠한 부분이 더 있는지 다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좀 읽어봐. 아니 이게 본인 돈 써가면서 게임을 사는 건데 아, 이런 것도 안 읽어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뭐, 뭐 보면 시바스님 이거 샀는데 이거 왜 기능 없음? 이거 묻는 분들 엄청 많거든? 아니 그 사기 전에 이걸 좀 보세요. 아니 이거 설명 다 나와 있는데 왜 안 보냐 말이야. 기능도 뭐 들어간지 다 나오거든. DLC 기능 뭔지 나오는데 자꾸 본인 돈인데 안 읽고 남한테 부탁하는 거는 안 좋은 소비 습관입니다. 읽어줘야 돼요.
그래서 이제 본편은 요거 사시면 되고, 그 다음부터 이제 디엘씨인데, 자, 여기서 제가 원래는 DLC 추천 잘 안 해요. 방송에서도 물어보시면 맨날 그러죠. 어차피 디엘씨는 본인의 취향이고 국가마다 추가된 중점 다르기 때문에 이거 괜히 추천했다가 욕먹을 수 있다. 그래서 추천 잘 안, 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, 근데 지금 보니까 뉴비들 같은 경우는 척도가 필요할 거 아니야. 어떠한 디엘씨가 좋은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설명만 드려볼게요. 맨 처음 구매해야 되는 DLC, 그게 강추하는 DLC. 자, 일 위. 자, 뽑아본다면 Waking the Tiger입니다. 요게 이제 아시아 쪽 디엘씨인데, 어, 보시면 뭐 중국, 뭐 일본, 독일 중점 개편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게 그 국가 이벤트 결정 탭 있죠. 요게 추가가 돼요. 그러니까 보시면 뭐 국가 형성하는 거 있잖아. 그거 이제 안 된다는 분들 많은데 그게 DLC 기능입니다. 디엘씨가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장군들 개편되는 게 너무 좋습니다. 이게 나오나 이미지가? 네. 그러니까 장군의 원래 그 특성 이런 게 없었어. 근데 요거 이제 사면 어, 뭐 장군도 특성을 찍을 수가 있다. 되게 이제 좋은 디엘씨입니다. 요거는 진짜 가성비 갑이에요. 칠천오백 원밖에 안 하고 DLC 중에서는 가장 좋습니다. 이거 진짜 이거는 사도 후회 안 함. 자, 이 위는 공동 이 위인데요. 자, 죽음목은 불명예. 그 다음에 투게더 빅토리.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는 공동 이 위입니다. 어, 이거 두 개 합쳐봤자 지금 만 원 정도 하는데, 또 요게 왜 필요하냐. 이게 초창기 나온 디엘씨거든요. 맨 처음에 나왔다 보니까 추가되는 건 별로 없어요. 어, 보시면 뭐 중점도 맨날 돌려먹던 거 존나 구데기 이런 거밖에 없긴 한데, 근데 이거 왜 사야 되냐. 이게 초창기 이제 게임이 완성이 안 됐을 때 나온 디엘씨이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게임의 기능이랄까요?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DLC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괴뢰국이나, 어, 괴뢰국 시스템, 그다음 무기 대여 보시면 맨날 쓰는 것들이죠. 그 이런 것들 추가되기 때문에, 아, 이게 아마 전투 통계였다. 보시면 뭐 손실 통계 이런 거 나오죠. 이 기능 추가되기 때문에 이것도 있으면 훨씬 나을 겁니다. 그리고 기능이 없으면 좀 불편할 거예요, 이게. 자, 삼 위는 맨더건, 그 다음에 자, 노스텝 백입니다. 요거 두 개가 공동 삼 위에요. 자, 이게 왜 공동 삼 위냐? 일단 호이가 육군 게임이잖아요. 근데 육군에 이거 한계가 있습니다. 계속 육군 싸움만 하다 보면 이게 분명히 질 때가 오거든요. 결국에는 물려. 그 해군 개편을 좀 하고 싶거든? 그럴 때 이 맨더건이 필요해요. 음. 이게 호위를 맨날 하시다 보면 결국에는 물리고 물리다 보면 이 해군을 좀 쓰고 싶은데 그때는 이게 있어야 됩니다.
자, 맨더건. 해군을 아주 깔쌈하게 개조할 수가 있다. 요거 사면 뭐 한 몇 달간 재밌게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메이킹 더 타이거도 사고 DLC 다 샀다가 아, 본인이 이제 지루하다, 좀 해전을 해보고 싶다, 이러면 이제 이 맨더건 추천드립니다. 해군을 즐기실 거라면 꼭 필요한 디엘씨예요. 자, 요거는 이제 탱더건이라 불립니다. 왜냐하면 이제 탱크가 개조가 되거든요. 음, 이런 식으로. 아까는 해군 DLC, 이제 요거는 뭐 기갑 디엘씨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, 근데 이제 노스텝백 같은 경우는 추천을 좀 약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애매할 수도 있긴 하겠다. 요게 뉴비들이 사기에는 좀 애매할 수 있거든. 요 디엘씨가 약간 틀딱 그 디엘씨라 가지고 이게 바로 추가가 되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음, 이게 그래서 일단 삼 위까지는 순위를 낮췄어요. 디엘씨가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디엘씨인데 어, 뉴비들 입장에서는 바로 필요하지는 않는 어, 그런 디엘씨라서 일단 공동 삼 위로 낮춰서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좋긴 한데 뉴비들은 바로 안 사도 된다. 그것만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익숙해지면서 사면 좋아요. 그러면 정말 재밌는 디엘씨입니다. 추가되는 것도 엄청 많고 정말 지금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, 아, 가격도 비싸네. 그 다음 디엘씨는 솔직히 추천 안 해요. 이게 레지스탕스 디엘씨도 있고 그 다음에 보스포루스 해협 전투도 있고 있긴 있는데 나머지는 추천 안 해요. 이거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. 레지스탕스. 레지스탕스, 레지스탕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첩보 쪽인데 이거 잘 안 써요. 협력정부 이런 거 어, 뭐 멀티에서나 좀 중요하긴 하지만 싱글에서 좀 나중에 되게 귀찮아가지고 좀 잘 안 쓰긴 하거든요. 정말 어려운 상대 모르겠는데 싱글은 다 할만하잖아, 안 써도. 그래서 이게 잘 안 쓰는 기능이라. 그 다음에 이제 보르, 보스 보 <laughs> 이름도 힘드네. 보스포루스 해협 전투. 자, 이 DLC 같은 경우는 추가되는 기능이 없어요. 기능이 없고 그냥 이제 뭐 중점, 불가리아, 그리스, 터키, 뭐 음악, 그 음악이 이제 원맨 툴인데 <laughs> 그러니까 중점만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뭐랄까 애매해요. 뭐 가격이 비싸진 않아. 싸긴 싼데 뭐 요런 국가들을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살 필요 없다 이 말이지. 왜냐하면 이 국가를 플레이 안 할 거면 혜택 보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어떤 좋은 기능이 추가가 되면 모르겠는데 뭐 기능이 추가가 안 되니까 뭐 굳이 사야 되나. 그 음악 원맨 툴 그런 디엘씨라 보면 됩니다. 뭐 요런 국가들 좋아하시면 구매하셔도 돼요. 불가리아, 그리스, 터키. 어, 요거 추가가 되긴 합니다.